안녕하십니까? 수험생과 학부모님의 마음으로 입시정책을 수립하는 한양대학교 입학처 권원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2016학년도 한양대학교 정시모집 주요 사항입니다. 크게 두 가지 내용 준비해 보았는데요. 우선 첫째, 한양대학교가 정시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곳곳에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그러한 정보 확인하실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으로는 한양대학교만의 파격적인 장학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첫째, 정시모집 정보 공개입니다. 저희가 다양한 툴로 정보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요즘에 많이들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 한양 입학 플래너라고 불리는 입학처만의 어플리케이션 개발 완료가 끝났고요. 그리고 댁에 있는 컴퓨터로도 확인하실 수 있게 홈페이지에서도 다양한 정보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온라인으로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스마트 정시 상담 카페를 열고 있고요. 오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1대1 상담을 드릴 계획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요즘에 항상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 한양 입학 플래너라고 불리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화면처럼 안드로이드 폰, 아이폰 모두 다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셔서 한양 입학 플래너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지금 당장 다운로드 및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정시를 지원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정보는 아마도 정시 모의 지원 저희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질문 올려드리면은 저희가 답변 드리는 온라인 입학 상담하고 있고요. 입시 결과 정보 공개, 등록생의 수능 백분위, 충원율, 경쟁률 등의 정보를 모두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스마트폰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저희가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동일한 정보를 공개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한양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 주소입니다. 접속을 하시면은 화면과 같이 아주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타일 형식의 홈페이지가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Q&A, 자주 하는 질문 또는 정시 모집 요강 또는 이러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관련 동영상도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4번 타일 2013-15 입학정보 공개 항목입니다. 여기에 접속하시면은 경쟁률, 추가 합격률, 그리고 최초 합격생이 아니라 최종 등록생 100%의 수능 백분위 평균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시 관련된 핵심 정보를 1개년치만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3개년치의 정보를 모두 공개하고 있고요. 화면처럼 최종 등록자 100%의 수능 백분위 등의 아주 핵심적인 정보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온라인 정보로도 부족하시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을 위해 스마트 정시상담 카페를 개최합니다. 목적은 오프라인 정시 모집 수능 성적 상담이 되겠고요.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찾아오시는 저희 수험생과 학부모님을 저희 입학처가 한양대학교 입학처만의 다양한 툴과 노하우로 친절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이 되겠고요. 딱딱한 사무실에서 이루어지는 상담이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실제로 카페를 엽니다. 오셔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저희의 입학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과 장소는 12월 19일 토요일이 되겠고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장소는 한양대학교 내 서울 캠퍼스 내에 있는 올림픽 체육관입니다. 자, 다음은 한양대학교만의 파격적인 장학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장학제도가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다이아몬드 세븐 장학금, 그리고 두 번째는 가군 최초 합격자 4년간 반값 등록금에 해당하는 반액 장학금입니다. 우선은 다이아몬드 세븐 장학금은 요즘에 워낙에 유명한데요. 저희보다 학생분들이 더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다이아몬드 세븐 장학금, 수시정시 다이아몬드 세븐 학과 합격자 전원 4년 전액 장학금을 드린다는 내용입니다. 한양대학교의 다이아몬드 세븐 학과, 자연계열의 융합전자공학부, 소프트웨어 전공, 에너지공학과, 미래자동차공학과, 인문상경 계열의 정책학과, 행정학과, 파이낸스 경영학과, 이 학과에 입학하시는 분들은 최초 합격자, 추가 합격자 구분 없습니다. 등록만 하시면은 4년간 등록금 전액에 해당하는 장학금을 저희가 지급드립니다. 그리고 가군 최초 합격자 분들은 등록을 하실 경우 저희가 그 실력을 인정하기에 4년간 반값 등록금에 해당하는 장학금을 지급드릴 계획입니다. 가군 최초 합격자 전원이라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한양대학교 입학처 정시 관련 주요 사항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